이번 시간에 우리 메모리 버퍼 오버플로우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메모리 버퍼 오버플로우요. 여기 보게 되면 이제 오버플로우라는 말이 나오죠. 오버플로우가 이제 뭐예요? 우리 물컵이 있을 때 물컵에다가 물을 따를 때도 한계점이 있죠. 그 한계점을 넘어서 계속해서 물을 붓게 되면 물이 이제 넘쳐 흐릅니다. 그런 걸 보고 이제 오버플로우라고 하는 거죠. 그래서 얘는 앞에 이제 메모리다, 버퍼다 이런 말이 붙어 있어요. 얘는 이제 연속된 그런 메모리 공간을 사용하는 그런 프로그램에서 할당된 메모리가 있을 거 아니에요. 그 할당된 메모리의 범위를 넘어선 그 위치에서 자료를 읽거나 쓰려고 할 때 그때 이제 발생하는 보안 약점을 보고 우리가 이제 메모리 버퍼 오버플로우 그렇게 이제 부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메모리 버퍼를 이제 사용할 때는 적절한 버퍼 크기를 우리가 설정을 해야죠. 그리고 설정된 그 범위에 메모리 안에서만, 메모리 내에서만 올바르게 이제 읽거나 쓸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면 이제 우리가 메모리 버퍼 오버플로우가 발생하는 거를 우리가 방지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방지법이 뭐 특이한 게 없죠. 그냥 적절하게 이제 버퍼 크기를 설정해준다. 그리고 그 설정된 그 메모리 내에서만 올바르게 읽고 쓰고 읽고 쓰고 할 수 있게 해주면 우리 메모리 버퍼 오버플로우가 발생하지 않습니다. 이번 시간에 우리 메모리 버퍼 오버플로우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제를 보니까 할당된 그 메모리 범위를 벗어난 그 위치에서 자료를 이제 읽거나 쓰는 그런 메모리를 다루는데 오류가 발생해서 잘못된 동작을 하는 그 프로그램의 취약점을 써라. 그렇게 나왔습니다. 이런 걸 보고 우리가 메모리 버퍼 오버플로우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죠.